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잊지 마시고 꾹 한번 눌러주세요. 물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또 현미경 단체 톡방에서 올라오는 각종 부동산 정보와 경매 정보, 그리고 유튜브 뒷이야기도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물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그쪽에 올려주시면 제가 곧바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에서 농지를 낙찰받으면 여러 가지 이유로 농업인이 되려고 합니다. 세금적인 절세 효과 문제도 있고 각종 혜택에 관한 문제도 있고 아무튼 여러 가지 이유로 농업인이 되려고 하는데, 이 농업인이 되기 위해서는 제가 볼 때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농지원부이고요. 또 하나는 바로 농업경영체 등록이에요. 농지원부는 이제 농지대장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실질적으로 농업경영체 등록이 농업인이라는 것을 인증하는 마지막 관문이 되겠네요. 농지원부? 농지대장에 관한 것을 찾아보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잊지 말고 꼭 한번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댓글이나 현미경 단체 톡방에 궁금한 사항을 남겨주시면 제가 잊지 않고 직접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은요, 토지 이용 현황 조사를 위한 농지원부나 농지대장과는 달리 농업인이 어떤 작물을 짓고 어떻게 농업을 경영하고 있는지를 들여다보기 위한 그런 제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농지원부보다는 농업경영체 등록이 어떻게 보면 농업인을 더 확실하게 인증해주는 그런 제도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다른 이야기겠지만 지금의 농지원부가 농지대장으로 바뀌게 되면 사실상 농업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농업경영체 등록이 농업인을 인증하는 것으로 자리매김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농지원부는 기본적으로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소유하거나 임대해서 경작하는 사람에게 발급해 주지만, 올해 바뀌는 농지대장은요, 필지별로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농업인의 기준인 1000제곱미터 이상 경작이라는 것을 농지대장으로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은 농업경영주나 농민이 생산을 얼마나 하고 있고 얼마나 작물을 판매하고 있는지 그 현황을 알 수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경영상 대조표를 보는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네요.
생산수단인 토지를 이용해서 작물을 얼마나 생산하고 어느 정도 판매하여 이익을 취하는지 국가에 등록을 하는 것이죠. 여기에 맞게 경영체 등록을 준비하고 국가에서도 경영체 등록을 한 농민에게 우선적으로 정책자금과 다양한 혜택을 주게 됩니다. 경영체 등록 방법은요, 직접 가서 등록하는 방법과 인터넷 접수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농지 주변의 농산물 품질관리원에 전화를 하고 방문 접수를 하는 것이 좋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일단 전화 통화를 한 후에 궁금한 것이 있으면 물어보고 나서 그 이후에 인터넷 접수를 해도 가능합니다. 인터넷 접수는 정부 24에서 할 수가 있고요. 등록 소요 기간은 방문 접수 기준 약 30일입니다. 그런데 상황에 따라 이 기간은 단축될 수도 있고요. 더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여유 있게 생각하시는 것이 더 낫습니다. 딱 맞게 농업 경영체 등록이 이루어질 수는 없다라는 것을 미리 알고 계시는 것이 저는 조금 낫다고 봐요. 보시면 어떤 분들은 기간을 너무나 딱 맞게 설정을 하셔가지고 그 기간 내에 서류가 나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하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조금 여유 있게 신청하시는 것이 저는 낫다고 봅니다. 접수를 위해서는 증빙 서류가 몇 가지 필요한데요. 직접 농사짓는 자격 농지는 경작사실 확인서와 농자재 구매 영수증 또는 농산물 판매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농자재 구매 영수증은요, 농자재를 자신이 구매했다는 것을 그냥 알려주는 영수증이에요. 다시 말하면 그냥 카드로 쓱 긁어가지고 나오는 그런 영수증이에요. 그거 모아서 갖다 주면 돼요. 또 농협조합원은 조합에서 농약을 샀거나 종자, 비료, 퇴비 뭐 이런 것을 구매했을 때는 구매 내역서를 떼어달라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가도 상관없습니다. 농지를 임대했거나 임대할 예정이라면 농지 임대차 계약서를 확보하는 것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현재 농지 임대는요, 과거처럼 개인 간 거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니, 거의 금지하고 있죠. 그래서 오로지 농지은행을 통한 임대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농지은행에서 임대하는 것은 보기보다 꽤 까다로워요. 그래서 저는 농지 임대는 국가 농지를 빌려 쓰라고 추천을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국가 농지를 어떻게 빌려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제가 이 부분도 또 떼어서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농지를 빌려 쓰는 것은 어떻게 하느냐고요? 온비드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부동산 탭에 대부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를 찾아보시고 필요한 농지를 입찰해서 낙찰 받으시면 국가 농지를 임대할 수 있습니다. 부모나 이웃 간의 임대차 계약이 합의된 상태에서 임대차 계약을 맺기 위해서는 사용대차 계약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이 경우 아무리 잘 아는 그런 사이라고 하더라도, 설령 부모 자식 간이라고 하더라도요, 토지 임대차라고 하면 농지은행을 통해서만 임대차가 가능합니다. 임대차 계약을 개인 간에 하면요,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 그런데 농지은행을 통해서 계약을 하게 되면요, 이게 완료돼서 서류가 나오기까지 대략 15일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 2주 정도는 넉넉하게 기다리셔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미리 계약서 등 각종 서류를 딱 맞춰서 준비하지 마시고요, 조금 여유 있게 준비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서류 요건을 모두 갖춘다고 해서 농업경영체가 바로 등록되는 것은 아니에요. 경영체 등록 과정 중에 담당 직원이 실제로 농지를 방문해서 신청한 면적만큼 토지에 농작물이 자라고 있는지, 그리고 정리된 농지에서 농작물의 싹이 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모두 확인합니다. 이런 것은 정말로 농사를 짓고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죠. 실제로요, 벼를 심고 난 다음에 보리를 심는다고 했는데 보리가 아직 싹이 나지 않았다고 해가지고 실사를 다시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이런 확인 절차는요, 나중에 농업 직불금 수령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확인을 하더라고요. 지역에 따라 조금씩 증빙 서류가 추가될 수도 있고 조금 빠질 수도 있지만, 농자재 구매 영수증과 임차농이라면 임대차 계약서, 자영농이라면 경작사실 확인서가 최소 조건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실제 등록한 농지의 현황과 실제로 경작한 사실이 일치하면 농업경영체 등록이 큰 무리 없이 될 겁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에 관한 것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각 지자체 지부에 미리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문의를 한 것과 그냥 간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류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이 조금 유리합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게 되면요, 여러 가지 혜택이 좋기 때문에 현재 농가 수는 줄어드는데요, 현실적으로 이상하게 경영체 등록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경영체 등록의 혜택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농지 매매 시 양도세 감면이에요. 이거 보기보다 꽤 커요. 여기에 직불금 등 각종 보조금 혜택은 농업인이라면 꼭 경영체 등록을 해야만 얻을 수 있는 그런 이점을 주기 때문에 최근에는 같은 식구라도 경영체 등록을 나눠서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점이 크다라고 하는 것의 반증이겠죠. 3년마다 갱신을 한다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요, 매년 실사를 나오는 곳도 있고요. 직불금 신청 때문에 아주 꼼꼼하게 경작 상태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으로도 농업 경영체 등록은 제가 볼 때는 늘어났으면 늘어났지 이 상태에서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농가 수가 줄어든다고 할지라도요. 그러니 농지를 확보하면 웬만하면 경영체 등록은 꼭 하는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